시작. 안 떠.
뭐가?
한글로.
한글로? 곧 뜰걸?
안 떠. 떴다.
나리타 탑승 중.
나리타. 건강물을 샀어요. <laughs> 건강물을 샀어요. 우리나라 십칠 차야, 자기야. 여긴 십육 차.
어, 그러네. 하나 없네. 근데 여기에서 든 거 다 들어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しました。東京行き、まもなく発車します。発車しますが、渋谷新宿到着までしばらく時間がございます。
지금쯤 신주쿠에 도착했어야 됐는데.
中央線地上方面からの山手線のご利用をお願いします。まもなく発車します。
오늘의 숙소. <laughs> 자기야, 그래도 쪼만한데 깨끗해. 음. 하염없이 걸어.
제일 끝인데?
너무 멀어. 십삼 번 출구.
긴자역.
힘들어.
여기다.
여기야? 근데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뭐. 어, 있다, 있다, 있다. 맞아? 아, 맞네? 아?
맥주부터 벌컥벌컥 짠.
아, 그래. 짠. 짠.
잘 봐. 원샷이야.
뭘 원샷까지. <laughs> 원샷은 하지 마. 시원해? 물.
와. 음. 맛있다 대. 음. 음.
음. 맥주 맛있.
음.
이거 사골곰탕 같다, 저게. 사골곰탕.
도미육수야, 도미육수.
사골곰탕 슝.
삼분의 일 남았을 때 도미육수를 넣으세요. <laughs>
이타다키마스.
음.
오. 추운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좋다.
너 이거 쉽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이마카츠 본점.
어우, 이 시려. 포도 맛이 더 맛있다. 맞지? 음.
좀 시려웠네.
네.
어?
뭐요? 밑에 뚫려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반대로 있어.
아.
<laughs>
웃기다. 이렇게 팜플렛 만든 거. 이만 엔.
얼마 안 됐을 거 아니야.
그니까 왔다 간 지 얼마 안 됐는데. 패스트푸드야 거의. 짜란. 뭔 겨자에 찍어 먹으라는 겨자 너무 조금 준 거 아니야?
응.
클리어.
밥은 다 못 먹었어.
아, 밥은 못 먹어. <laughs> 오, 귀여워. 오. 귀여워서 못 쓰겠는데? 시나모롤. 시나모롤. <laughs> 귀엽다.
네, 만져보실래요? 이쪽 깔린.
어, 뭐 있다.
네, 요게 이제 소금이 녹아있는 이제 스크럽이거든요.
아.
이 상태로 문질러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얘는 이제 잘 부서지니까 살짝 이렇게 들어서 해도 될 것 같고요.
이 상태로, 아,
오, 어, 이거 좋은데?
뜯어주시면 돼요.
오.
전용 요게 있거든요.
아, 귀여워.
아,
얘는 앞뒤가 달라요.
오, 와. 아, 이렇게 세트구나.
네.
아.
네, 카드 챙겨주시고요.
<laughs> 귀여워.
앞쪽에 요거 펜.
거대한 유니클로인데 자기야? 유니클로가 겁나 커?
삼백구십.
어머. 유니클로 플라워래? 바로 옷이 시작됐어. 내가 만드는 티셔츠.
어,
이런 거. 이런 거 자기야.
네가 만든 거야?
내가 직접 만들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만들어서 이렇게 어, 샘플로 해놓은 거고, 이 탭으로 사진 같은 거 넣어서 만들 수 있어.
뿌린 거고.
우와, 뭔가 번쩍번쩍해서 이쁜데?
도쿄 짠 데스네.
오늘은 이상한 사람 없다. 이상한 사람 핫플 골목.
다섯 시부터 기어 나와.
<laughs> 무서워.
우리 건 어디 있어? 우리 건
와, 뭔 일이람? 웬만한 사람.
무시시원해. 이거밖에 안 먹었어.
뭐지? 잘 먹겠습니다. 윤기 미쳤다.
먹기가 무서워.
진짜 맛없어.
하 flirting.
안 보여요.
응. 하 flirting.
<laughs> 보이나? 모르겠다. 오, 아 뜨거워.
핑크로.
와사비를 넣고 파도 넣고 김도 넣고. 뭔가 비주얼이 몬자야끼급인데? <laughs> 비주얼이 몬자야끼급이야 자기야. 나는 이걸 넣고 오빠는 이걸 넣고.
국물이라고.
국물.
근데 이게 이거 먹을 때 느껴지긴 했거든. 육수라는 게.
응.
왜냐면 맛이 똑같아. <laughs>
<laughs> 확인 사살. 한창 걷다가 딱 들어가니까 너무 힘들고 더웠어. 근데 지금은 괜춘.
지, 지하철 탈걸. 지하철 탈걸.
봄, 가을이
유월 십일 new open.
황매종.
금방금방 주.
이백칠십구 번.
와우. 가게 앞에 큐알. 한글말로 써있어. 어머머, 얘 왜 이래? 얘 봐봐. 건쭉건쭉. <laughs> 얘, 야, 정신 차려라.
와. 저 차랑 속도가 똑같은 거야?
아니지, 우리가 추월했잖아. 우와, 예쁘다. 하늘 봐봐, 그림 같아. 그치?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리
이렇게 자, 나처럼 해. 이렇게 한번 묶어.
여수 아니 유럽에서 쓰려고 했지만 도쿄 와서 쓰.
<laughs> 우와, 너무 예뻐, 자기야. 날씨 지기네.
진짜 죽인다.
<laughs> 사람 지기네.
<laughs> 와.
오른쪽? 탔다, 드디어. 한 시간 만에 탔나?
어.
와, 딱 한 시간이다.
이것도 먹을까?
메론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 공갈빵.
응.
근데 겉에가 어, 저 옆에 미친 비둘기. 오엠지, 유어. 킹받네. 이거 맞아?
뭐야?
아? 우와, 배가 지나가. 뭐야?
이건가 보다.
오.
ウサギどんが笑いの国を探してるってな。
우와!
わしに言わせりゃあれは災難探しさ。
우와!
絶対見つけるからね、ブー。ブー。声が聞こえるけど。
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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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
봐, 내가 이건 내려줄게.
드셔요.
쭉.
<laughs> 까끔.
까꿍. 그래도 무슨 맛인지는 먹어봐야지. 이것도 진짜 그냥 짭조름 그 자체. 볼, 볼. 입술? 어. 맛있지.
콜라 살겠다. 귀여운데?
안에 피토했어.
딸기다 자기야, 딸기.
음.
그거 같아. 바나나. 아닌가? 커스터드, 커스터드.
음?
응? 초코.
그래서 맛을 잘, 잘 먹었다.
집에 간다. 풍이 아저씨.
아, 난 나중에.
아. 뭐 찾아.
쓰레기
양산이 우리를 살려주고 있어. 왜냐고? 인스타그램은 핫플 데스네. <laughs> 자리가 없다.
없는데? 해야 될 게 도쿄타워 말고 이제 스시집 가고 저녁에 그거 뭐지?
응. 이거 나오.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laughs> 짠.
기린이 괜찮은 게 탄산이 안 강해서 음, 그래도 괜찮아.
어, 맞아. 부드러워. 냠. 귀여운 아이 왕고등어. 우와. 높긴 높다.
햇다보다 크네.
목도리 웃겨?
슈 밑에서만 찍으면 도쿄타워가 다 나와요. 슈.
목도리도 마음에.
아니, 목도리가.
여기가 아카바네바시역. 길빵하다. 드셔보셔요. 네, 한 조막거리 같아. 진짜 작다. 만져보니까. 맞지?
소리 들려줄게.
오!
음.
오! 노른자 그 자체. 다 먹었어? 그거이네. 남겨놓고 먹을만 하다. 맛있는 만큼 살찌는 맛이.
설탕이.
같아.
어떤 색이 어울려나?
입어봐. 물어봐서. 색깔별로 다 있는 것 같은데?
응.
저쪽에 남색도 있고 여기 베이지랑 그것도 있고 뭔 핑크도 있어?
나한테 없는 색깔이 뭐 있을까? 다 없나?
다 없잖아. <laughs> 이런 기계에서 순식간에
어. 와, 돈키호테랑 이렇게 한 시간 기다렸는가?
순식간에 면세 완료.
사만 원이 환급.
삼 분 컷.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 그거 같아.
어. 이 바가 좋다 근데. 뭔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있고.
앞에 구워주고. 근데 진짜 덥다 여기.
덥겠다 진짜.
그 약간 장어인데 그 밖에 있는 것 같아.
어. 예쁜데? 아이폰 색감이 더 예쁘다.
표고버섯 안에 닭, 닭고기를 넣은 거야.
맛있어 보여. 이번엔 뼈가 있네. 간이 딱 맞아.
이것도 소금간 다 돼 있어.
너무 시끄러워.
너라는 게 이거 두 개짜리는 하나야.
아, 맞네.
<laughs>
한 총 열두 개 정도 먹었습니다.
되게 찍어달라는 거 아니야?
맞아. 영상 점 찍고. 여긴 단체석이다.
어떻게 찍어줘?
자기가 살짝. 근데 여기 엘벤데 이게?
아, 이거 줄을 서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어.
그럼 쩔로.
준비물은 티켓을 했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러네, 맞다. 줄을 서야 돼. 저긴가 봐, 자기야. 저기다, 저기.
어, 저기다. 저거, 저쪽 방향이야. 저쪽이야.
스크램블 교차로. 우와, 개밌대. 플래시몹 같아, 플래시몹. 와글바글, 와글바글. 오, 바람.
몰랐어.
예쁘다.
도쿄타워가 나오긴 하겠지.
예쁜데? 와우. 어, 끝났어? 뭐야? 잘 보인다, 여기가.
심하 이거 맞아?
아, 아이, 꺼졌어, 또. 저 양반이 되게 신났나 봅니다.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여기 있고요. 올 생각을 안 합니다. <laughs> 신나 보이네.
돈키호테야. 일,
돈키호테 못 참지.
일본인 안 가는 돈키호테야.
죽겠어요. 들어가요. 와. 쭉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남자였어. 남자였어. 저,
무서워요.
왜 갑자기 우리 팀으로 오는 거야?
사람 진짜 많다, 자기야, 근데.
두 마리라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많지?
없어. <laughs> 사람 자체가 없어.
디즈니랜드 해줬는데.
<laughs> 놀이공원이야 여기가?
本日はジェイアール東日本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집에 간다.
この列車は成田エクスプレスじゅうさん成田空港行きです。
공항 넓다 넓어.
줄 서긴 할 것 같아.
음. 맥날을 지나서 저 집인 것 같은데? 일풍당? 여긴 것 같은데?
이거 봐.
역시나 줄을 서는 입. 자기 거는 베스트 메뉴.
자기 거 엄청 빨개.
내 거는 카라, 카라케? 카라카면? 카라케면? 몰라, 하여튼 매운 거.
나는 아카마루.
오, 고춧가루 대박.
이거 봐봐, 얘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짜다 했어.
자.
응.
그래도 토핑이 많이 들어가 있네.
음.
다 들어가.
오.
밥 말아 먹고 싶게 생겼네.
<laughs>
음, 잘했어. 환경 파괴 그레이트. <laughs> 굳이 마실 수 있는 뚜껑 섰는데 빨대 가져오기 그레이트.
아주 나이스. 난 빨대가 좋아.
<laughs>